안녕하십니까. 표준 공정모델 도입기업의 로봇 활용 인력 교육 지원 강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신재현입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는 로봇 시장 확대와 우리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제조 로봇 선도 보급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산업 현장 곳곳에서 로봇을 활용해 기술 혁신을 이룰 수 있도록 한국로봇사용자협회와 함께 표준 공정모델 이러닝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한국식품연구원이 개발한 식음료 분야 4개 표준 공정 모델 중 마지막인 조립분해 공정에 관한 매뉴얼을 만나봅니다.
다음은 표준 공정 모델 중 조립분해 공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공정과 표준 모델은 다음과 같고요. 도입 전 이 모델의 문제점은 소분 계량 및 작업 속도, 용기, 조립 공정 속도 등 비효율적 공정을 개선하고자 하였으며, 개선에 필요한 사항으로서는 자동화 로봇 시스템 적용을 통한 작업 능률 개선 및 작업자 피로도 개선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솔루션은 제품에 대한 이속제로서 다관절 로봇 도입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과부하 공정 개선이었습니다. 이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공정 중에 투입된 작업자들에 대한 로봇 공정 자동화인데요. 그 자동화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컨베이어 정렬 시스템과 비전 활용을 통한 제품 자동화 조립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도입하기 위한 제품 구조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gripper를 또 설계, 개발해야 되는 부분으로서 솔루션을 제공하였습니다. 도입 후에는 작업 환경 개선과 생산성 및 제품 품질 향상을 저희가 달성하였고요. 거기에 그 중에 협소한 작업 공간 해소로 인한 작업 환경 개선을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개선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모델화하였으며, 개선 공정 도입을 통한 생산성 효율성 증대에 대한 KPI가 달성될 수 있도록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은 기존 방법과 개선 후의 방법들을 보시고 계시고요. 실질적으로 개선 후 용기 투입과 실링 도입 협동 로봇 이송, 그 다음에 이송 후에 적재하는 것들이 전부 다 로봇으로 투입된 것을 보시고 계십니다. 현장에서 지금 작업자들이 조립 분해를 하는 과정이고요. 많은 작업자들이 동작을 워크 타임보다는 움직이는 동작을 갖고 있는데요. 이러한 동작을 제거해 주는 것이 본 모델의 표준화 모델의 필요 요구한 사항인데요. 실질적으로 이 모델은 이러한 많은 작업자들의 이동 동선을 가장 집약적으로 로봇을 적용하여 자동화를 표준화 모델을 개발한 사항입니다.
이것도 7,000개를 저희가 개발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15.6%가 증가되는 것으로 저희가 분석하였고요. 모델은 다양한 부분에서 공간과 위치별로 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은 마찬가지로 저희가 유의성 검증하기 위해서 생산성적으로 했고요. 지금 투입되는 부분을 양쪽을 보시게 되면 dual gripper도 있고 single gripper가 있습니다. 이것은 현장 맞춤형으로 다양한 부분에서 single gripper로 활동할 수도 있고 dual gripper로 함으로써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관점을 두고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보시고 계시는 것이 모델인데요. 전과 같은 동일한 동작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실증 기준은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모델도 조립분해 모델로서 공정의 정의, 핵심 기능, 핵심 구성 또는 핵심 성능은 다음과 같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적용 로봇에 대한 사양과 주변 설비에 대한 사양인데요. 마찬가지로 계측기기나 HACCP 기준들을 추가하였고 소프트웨어를 추가함으로써 연간 또는 기존에 갖고 계신 다양한 설비들과 연동해서 설치하도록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이 또한 소요 예산 외에 예산은 자부담을 함으로써 이 사업이 SI 기업과 공급 기업의 협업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증 기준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상 세 가지 모델을 설명하였고 마지막으로 시험검사 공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공정과 모델은, 표준 모델은 다음과 같은 공정으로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모델은 실질적으로 그 닭 가슴살이나 돈가스 이런 HMR 모델로 선정을 하였고요. 지금 보시는 공정 흐름도와 개선 흐름도를 차별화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그 공정에는 도입 전에 이런 그 많은 양의 그 투입을 하고 또 이거를 선별을 하고 다시 그걸 계량 포장하는 공정인데요. 이러한 공정들이 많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작업자가 숙련된 작업자와 비숙련된 작업자에 대한 차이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선별 능력 또는 생산 능력이 많기 때문에 그 능력을 로봇을 대신함으로써 생산성 향상 또는 작업자의 그 불량률 선별에 대한 표준화 모델로 저희가 선정하는 것으로 그렇게 솔루션을 제공하였습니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선별할 때 다양한 분야에서 선별하고 있는데요. 중량, 그다음에 영상, 그다음에 그 불량 선별 중에 이물질 제거 등 이러한 분야에 있어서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하였고요. 거기에 맞는 선별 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 품질에 대한 표준화도 저희들이 솔루션으로 제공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솔루션을 제공한 후에 도입 후에는 작업 환경 개선과 생산성 및 품질 제품 향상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원물을 다루기 때문에 교차 오염 최소화 및 생산 제품 품질 균질화에 대한 향상입니다. 이것은 2차에 대한 저희가 살균 표준 공정이 들어가도 1차에 대한 교차 오염이나 2차에 대한 오염에 대한 방지가 되지 않으면 이런 로봇과 작업자에 연관된 미생물 또는 환경에 대한 해결책이 없습니다. 따라서 교차 오염에 대한 최소화로 저희가 표준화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은 현장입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투입을 하고 일일이 각자 손으로 투입을 할 때 이것은 작업자의 능률에 따라서 좀 많은 생산성이 차이가 나고요. 그 작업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는 오염군에 대한 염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칼질도 하고 이 칼질에 따라서 속도가 늘어나고 이 칼질을 함으로써 다시 한번 또 재고 내리고 하는 반복되는 그 작업 행동이 생산 속도를 굉장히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로봇을 통하고 자동화를 통해서 반복되는 작업을 줄여줘서 최소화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오염에 대한 교차 오염에 대한 최소화를 구현하는 그런 모델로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협동 로봇이 투입되고 1차 중량 선별하며 측정값을 통해서 2차 중량 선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3번 이상 중량을 체크하던 것이 이렇게 정확도를 높이고 2번 정도의 중량을 체크함으로써 최소화로 중량 체크와 또는 횟수의 최소화를 통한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그런 부분을 확보하였고요. 특히 비전 검사를 통해서 형상 불량이나 이물질에 대한 체크를 함으로써 생산에 대한 불량률도 최소화하였습니다. 따라서 그렇게 한 결과 하루에 130박스를 기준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작업자를 했을 때 7명의 작업자가 121개의 박스를 생산하였으나 본 모델을 개발했을 때는 139박스를 생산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본 모델은 실제로 현장에서 활용할 때 닭 가슴살 또는 그 소세지 쪽 또는 육가공 쪽에 사용될 수 있는 모델로 저희들이 개발했고요. 바로 실증 기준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검사 공정으로서 공정의 정의, 핵심 기능, 핵심 구성, 성능 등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구성하였고 레이아웃도 before와 애프터로 설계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여기서 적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로봇이었고 작업 반경은 2000에서 1500 정도로 저희가 확정하였는데 실질적으로 협동 로봇에서 25kg는 현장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펜스에 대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수요기업과 공급기업이 모델을 적용할 때는 고려할 사항으로 저희가 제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설비도 마찬가지로 반전, 정렬 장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가 연관 공정으로 제공하였으나 실질적으로 본 사업에서 총 사업비의 오버되는 사업비는 수요기업과 공급기업이 현장에 있는 모델과 협업하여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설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거는 스마트 팩토리와 HACCP을 추가적으로 투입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현재 많은 식품 제조 공정에서 실질적으로 MES를 통한 관리를 하고 있고 스마트 HACCP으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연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실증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이상 HMR 중 시험검사 공정을 마무리하였는데요. 지금까지 네 가지 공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양한 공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모델을 공급기업과 수요기업이 협의하여 이 사업에 실증 모델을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모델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델을 많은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도록 적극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공정에 대한 설명과 표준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식품연구원이 개발한 표준 공정 모델 중 조립분해 공정에 관한 매뉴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표준 공정 모델을 통한 식음료 분야의 혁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